어릴 적 부엌 한켠에서 엄마는 말없이 멸치를 까셨습니다. 머리를 떼고 쓴맛이 도는 내장을 빼내고 살만 남겨 밥상 위에 올려주시던 그 손길. 그때는 몰랐습니다. 그게 사랑의 시간이었다는 걸. 지금 그 멸치를 저희가 까고 있습니다. 한 마리 한 마리. 손으로 깐 멸치가 이렇게 맛있는데 왜 사람들은 공장에서 나온 가공식품에 열광할까요? 정갈하게 준비했습니다. 간편하게 드시라고요. 국에 넣어도 비리지 않고 무쳐도 고소하고 그냥 집어 먹어도 추억이 됩니다.
깐멸치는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. 버릴 게 없이 이 육질에 씹히는 맛이 감칠맛이 일품입니다.
국물 내고 건질 필요가 없고 비린맛 없이 깔끔합니다. 멸치살의 식감이 보들보들하고 고소합니다. 이렇게 무쳐도 먹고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. 이렇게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식품인데 많이들 즐겨 드시면 좋겠습니다.